성헌티비의 문성호입니다. 오늘 서대문구의회에서 올해 마지막 회기 폐회식이 있었습니다. 근데 참 어처구니없는 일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급하게 찍게 됐습니다. 북아현동의 과선교라고 있죠. 서부경전철과 더불어서 이제 우상호 국회의원 그리고 문석진 구청장 집권 12년 넘도록 풀리지 않는 최장기 프로젝트입니다. 뭐 다른 사람이었으면 이미 완공하고도 남았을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아니 뭐 그건 넘어가도록 하죠. 아무튼 과선교 사업이 길어지고 또 복잡해짐에 따라서 검토해야 될 것도 많아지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지 않습니까? 특히 올해 9월에 문석진 구청장이 시공업체 교체도 거론한 만큼 상황이 뭐 그렇게 순탄치는 않았어요. 그리고 2019년 12월에는 구청의 관리 감독이 허술해서 공사비가 뻥튀기되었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서대문 구의회는 이 사안에 대해서 면밀히 검토하고 또 혹여나 비리가 발생하지는 않는지 그걸 감시할 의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서대문 구청에다가 정보공개를 세세하게 요청하곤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공직자들한테 하는 거죠. 그 일전부터 국민의힘 소속 이경선 부의장님이 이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 최근에는 주이삭 의원님도 같이 고생하고 계시죠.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구의회 의원이 검토 및 감사를 위해서 이제 공직자들한테 요청한 자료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자료를 수차례 주지 않고 무시해버렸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묵고할 수 있겠어요? 그럴 수가 없죠. 그래서 자료 제출 요구에 불응한 공직자들을 대상으로 과태료를 부과하기로 합니다. 이것이 상임위에서 지난주 의결도 됐어요. 그런데 오늘 본회의에서 과태료 부과권에 대해서 반대를 들고 일어납니다. 근데 그것도 과선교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지역구의 구의원인 김혜숙입니다. 정당이요? 뻔하죠. 더불어민주당. 김혜숙 의원은 자료 미제출 사유가 수긍이 간다며 제출 거부를 아예 두둔해요. 근데요, 행정감사를 위한 자료 제출 요구를 거부하는데 이를 감사를 해야 하는 의원이 두둔하는 것은 무슨 상황입니까? 아니 시험지 채점하려 하니 선생님께 내세요 하니까 학생이 싫어요 하는데 그냥 학생을 두둔하는 꼴 아닙니까? 아무튼 그래서 국민의힘 주이삭 의원이 이에 대한 반박 토론도 했습니다. 그 후에 출석한 의원들의 거수투표를 진행했는데 결과가 이제 반대 10, 찬성 4로 과태료 부과가 부결이 됩니다. 예상하셨겠지만 찬성 4명은 국민의힘 4명 구의원이고요. 반대 10명은 더불어민주당 9에다가 무소속 1명입니다. 너무 결과가 눈에 보이듯 나왔죠. 아니 그러다 보니 서대문 구청장이 더불어민주당이고 국회의원도 더불어민주당이니까 아니 그 밑에 있는 기초의원들이 눈칫밥 먹는 이런 식으로 어처구니없는 결과를 보이는 거냐는 비판이 지금 주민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돌고 있습니다. 감사를 위해서 자료 제출을 요구하고 이를 통해 의정활동을 하는 게 의원인데 더불어민주당 구의원들은 이러한 자신들의 권리가 딱히 필요 없다고 느끼는 모양입니다. 도대체 공직자들의 일방적인 자료 제출 거부를 두둔하면서 무슨 의정을 하고 주민들을 위한 정치를 하겠다는 것인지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구의원이 말이죠. 주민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지 구청장 뒤 닦아주라고 구의원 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게 서대문구청의 행정은 감사할 생각은 없고 그저 같은 당인이 아야야야야야 외치면서 꽁무니만 쫓으면서 옥체 보존해서 임기 잘 마치시길 바랍니다. 이런 선출직 의원들 두 번 다시 선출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더불어민주당 이동화, 김혜수, 김덕현, 유경선, 이종석, 윤유현, 차승현, 김양희, 안한희 의원과 무소속 최현석 의원은 자료 요청에 대한 일방적인 거부를 두둔한 사례를 남겼으니까 분명 이에 대한 책임을 지셔야 할 겁니다. 어디 주민들을 위해서 일하지 않고 그 자신들의 고유 권한을 내던진 그 책임, 주민의 신뢰를 끝까지 이어갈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지켜볼 것입니다.